안녕하세요. 함께 게임을 즐기러 온 두린이 Min Hayu입니다. 저번에 혼자서 두근두근 타운을 즐기며 거의 마지막쯤에 민들레 분들과 함께 즐겼었는데요. 혼자일 때보다 둘일 때 훨씬 더 즐거웠던 그 멀티플레이의 맛, 그 짜릿함을 잊지 못해 오늘 이 두 사람과 함께 뭉쳤습니다. 바로 숏다님과 혜광님입니다.
아니 근데 혜광님, 혜광님 너무 고인물 아니에요 지금?
혼자 인성 터졌. 네.
그러니까 옷이 약간 신입생 두 명 데리고 <laughs>
주눅 들어서 안 되겠어. 그니까 우리 너무 순박해 지금.
또 우리 뭐 이렇게 포인트가 있는데 이 씨비티 이 차잖아요. 지금 플레이잖아요. 현질을 하면 정식 출시했을 때 payback을 해주거든요. 제가 왜 근데 현질을 했겠습니까?
계속 하려고?
No! No! Payback이 이백 퍼센트가 됩니다.
오, 어떻게 알았어?
하트가 이만 개까지는, 이천 개까지는 이백 퍼센트 되고 개수에 따라서 payback 되는 퍼센트가 달라지거든요.
나 뭐, <laughs> 몰랐어.
미리 얘기해주지! <laughs>
몰랐네. 그냥 나도 현질할 걸.
우리만 이렇게 입히고.
맞아.
어, 어.
<laughs>
가시죠? 어, 귀에서 피가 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오늘은 어떤 시끌벅적한 소동이 우리 셋을 기다리고 있을지 바로 두근거리는 마을로 떠나보겠습니다. 이거 이거 빠른 빠른 오토바이 아니에요?
그니까 어 부러워.
이거 속
저 버스 타고 갈래요.
이거 두근두근 타운에는 친구들과 함께 게임할 수 있는 시스템이 참 많은데요.
우리 어촌에서 만나요?
그중 하나인 바다낚시를 함께 즐기려고 합니다.
첫 게임은 제가 내겠습니다.
처음에는 저희 셋 말고도 시청자분들과 함께 모여 많은 사람들과 바다낚시를 했습니다. 여기 다 고인물 같아요. 어, 낚싯대 뭐야? 너무 멋있다. 이 바다낚시는 남들과 경쟁하는 느낌이 아닌 함께 더 많은 물고기를 잡는 게 목표라 등수는 따로 정해지진 않았는데요. 대신 가장 많이 잡은 사람에게 타이틀이 붙게 됩니다. 그래서 그 타이틀을 위해 뉴비의 패기로 열심히 물고기를 잡아줬습니다.
어.
숏다님 놓치는 거, 낚싯줄 끊어지는 거 봤어요.
눈이 참 좋으십니다. 낚시하면서 그런 것도 보고.
<clears throat> 그럼요, 그럼요. 이 낚시는 귀로 하는 거고 눈으로는 옆에 있는 사람들 보는 거예요.
이게 귀로 한다고요? 여기 낚시는 너무 <laughs> 너무 눈으로 하잖아.
그러네요. <clears throat> 낚시 레벨 올리면 더 좋은 물고기들 나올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거든요.
아. 오, 그냥 낚는다. 아, 안 돼.
야호! 다들 많이 잡으셨습니까?
많이 못 잡은 것 같아요.
많이 못 잡은 것 같아요, 저도.
결과를 봐야지.
<laughs> 결과주의자야.
<laughs> 우와,
오!
어?
뭐야.
가장 빠른 낚시꾼이 초심 온화한 여주님.
오.
우리 아무것도 없어.
<laughs> 나는 근데 아무것도 없네?
나도 아무것도 없어.
혜광님의 구독자분들 중 찐 고인물들이 많아서 저희 셋 중에 타이틀을 탈 사람은 누굴지 셋이서만 한번 겨뤄보기로 했습니다. 이 바다낚시 분명 협동형 게임인데 타이틀 하나로 경쟁형이 되어버렸어요. 내가 빠른 낚시꾼 한번 해볼게. <laughs>
저도 그걸 노리고 있습니다.
저도요. 우리 통했네요.
아, 우리 통했네요.
오케이.
저는 저희가 이렇게 승부욕이 심한 줄 몰랐습니다. 진짜 전부 짜고 맞춘 듯이 말도 없이 열심히 낚시만 해주고 있더라고요.
<laughs> 내가 진짜 누가 일 등 할지 궁금하다. <laughs> 네, 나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내가 일 등이 아니면 다른 사람 더 열심히 했다는 거잖아? <laughs> 어, 나 갑자기 애들이 나 안 물어줘.
다행이다.
와, 진짜.
<laughs> 결과 결과.
자, 제발.
아, 나 안 됐을 것 같아. 중간에 너무
제발. 와!
아, 뭐야!
<laughs> 고인물 맞네.
혜광님, 엄살 부리시더니.
의상도 낚시도 고인물 혜광님이었습니다. 이번엔 버블 머신 챌린지를 하러 갔는데요. 이것도 함께 버블을 많이 잡는 협동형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낚시와 똑같이 많이 잡은 사람에겐 타이틀이 있었죠.
아니, 제가 옛날에 어릴 때 있잖아요. 메이플 스토리를 했었거든요. 그 인내의 숲인가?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것 때문에 울면서 접었어요, 메이플.
아, <laughs> 점프맵.
그 이후로 절대 안 해요, 메이플.
인내연습 재밌지 않나요? 저 되게 좋아했는데, 그거.
저 인내의 숲 하다가 제 인내가 없다는 걸 알았어요.
이것도 좀 인내를 해야 되네.
<laughs> 아, 나 진짜 저거 포기.
근데 진짜 이건 성격 문제인가 봐. 그냥 차분히 올라가면 되는데 왜 그게 안 될까?
그러니까. 네, 포기해요, 포기. 아니, 경쟁도 아닌데 괜히 경쟁 같고.
아니야, 경쟁이야. 누가 마지막에 더 많이 먹었는지
경쟁이죠?
아니, 어차피 저희 셋은 없을 것 같은데.
봐야지.
고인물 시청자분들과도 함께하고 있어서 당연히 타이틀은 없겠구나 생각했는데 결과를 봤더니 정강석화야!
어?
<laughs>
정강석화 뭐야?
아주 열심히 피카츄처럼 빠르게 움직인 덕분인지 전광석화라는 멋진 타이틀을 받을 수 있었고요. 곤충을 함께 잡을 수 있는 게임도 있다고 해서 또 경쟁 아닌 경쟁을 하러 갔습니다.
근데 우리 생각해보니까 힐링게임 합방 처음이지 않아요?
맞아요.
어, 맞아. 맨날 공깨 맛방만 하고.
좀 감격이에요. 그래서.
지금 힐링 되고 계세요?
아니요, 이기고 싶어요.
아니, 우리 힐링하려고 했는데 왜 또 경쟁하고 있냐고요.
<laughs>
우리 언제... 아니, 오히려 공포게임 할 때 협동이 더 잘 돼.
그러게. 이거 같이 잡는 건데, 그죠? <laughs>
그러니까 아니, 힐링게임 할 때는 서로 싸우고 공게임 할 때는 서로 협동하고. 그래서 우리가 공게임 하나 보다.
서로 싸우지 않으려고.
서로 의지하려고. 아, 내구도 소진됐어.
헉! 아이고야, 저런.
아, <laughs> 되게 좋아한다.
<laughs> 아이고, 저런. 순찰대? 이번도 혜광님과 제가 나란히 타이틀 하나씩 가져가서 만족하고 함께 할 수 있는 다른 것들을 하러 갔습니다. 귀여운 야생동물들을 찾아가 먹이도 주며 view가 예쁜 장소에서 사진도 찍으며 서로의 집도 방문하고 작물에 물도 주면서 그야말로 찐 힐링하며 돌아다녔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혼자서 게임할 때는 끝까지 올라가지 못했던 이 rubber duck 점프맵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이것도 저 버블처럼 챌린지를 열어서 할 수는 있긴 한데
아, 끝까지 올라가는 챌린지가 또 있는 거예요?
몇 초 만에 올라가냐. 그리고 협동해서 더 빨리 올라갈 수도 있고.
올라가는 거예요?
아,
예,
귀엽다.
네.
인내의 숲? <laughs> 인내의 숲 좋아하신다면서요.
어, 인내의 숲.
<laughs>
그러면 여기를 딱 찍으면 시간초가 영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정상까지 몇 초 나오는지. 응?
어, 됐다.
나 십팔 초.
헉, 왜 이렇게 빨라?
아하, 뭐야.
나는 그냥 <laughs> 밀었어요, 제가? <laughs> 나는 그냥 도착이 목표야. 뭐 줄이고 말고가 상관이 없고.
우리, 우리 이거 지금 가면 안 돼. 하유님한테 걸려.
아, 할 게 많다 되게.
그쵸, 콘텐츠 많죠?
와!
여기 이렇게 밟아주면 지름길 생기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 어렵게,
노란색, 보라색.
노란 거 밟고 보라 색깔.
더 어려워 보여. 이게 뭐야?
어? 뭐 더 어려운 길로 가시는데?
아니,
<laughs> 이걸 보여드려야 돼. 이거 내려봐요.
아니, 이거, 이거, 이거.
<laughs> 힘을 합쳐 도착 시간을 줄이며 협동을 할 수 있었고 게임 속의 게임, 미니게임들이 참 많았습니다. 마무리로 제가 보기에 가장 예쁜 장소였던 고래산 정상으로 가자고 했는데요.
<gasps> 예뻐라.
아, 예뻐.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어, 거의 배경에 동화되어 있었, 대, 동화되어 있어.
그러니까요. <laughs> 무슨 엔피씨처럼 <laughs> 그 뛰, 뛰면은 번지점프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뛰다가 바다에 떨어지진 않겠지?
어? 여기 바다로 빠지나? 와! 빠지는데!
여기요?
예. 네. 안녕!
여기요?
예. 네. 안녕!
아, 킹받아, 진짜!
오늘 이렇게 친구와 함께 두근두근 타운을 즐겨봤는데요. 확실히 혼자보단 둘, 둘보다는 셋, 그리고 그 이상이 모이면 모일수록 재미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두근두근 타운 게임이 온라인 게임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친구들도 사귀고 함께 게임할 수 있으니 새로운 이웃사촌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두근두근 타운은 일월 팔일에 정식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피씨뿐만 아니라 핸드폰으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으니 여러분도 여기에서 특별한 하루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
안녕.